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금부터 세무회계죠. 세무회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사실 뭐 기본 강의 시간에 열심히 뭐 살펴봤지만, 그거에 너무 좀 미흡할 정도로 문제가 좀 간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 재무회계 때 했던 그 전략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40문제 중에서 한 34문제? 그러니까 6문제를 뺀 거죠. 6문제가 15점이에요. 15점. 그러니까 우리 목표 점수 몇 점이다? 85점. 100점 맞고 싶어요? 네, 근데 우리 이제 합격이 목표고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거니까 85점 정도는 그냥 아주 손쉽게 85점을 달성할 수 있다. 네, 그리고 문제 자체가 되게 정형화되어 있고 세법은 깊이가 없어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단답형으로 나오니까 포인트 위주로 잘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6문제 좀 어려운 거는 제가 그나마 대부분 다 쉬운데 혹시 좀 어려운 거 있으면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거는 이제 좀 가볍게 보시고 나머지 34개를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41번 문제 한번 같이 보죠. 여기 보면 서류에 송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게 뭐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송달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도달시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서류 송달에 대한 효력은 원칙적으로 발송주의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니고 도달주의가 된다. 그러니까 도달을 해야지만 그게 이제 서류로서 효력이 발생한, 여기 효력이니까, 그죠? 송달에 대한 효력은 내가 보냈다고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상대방이 이걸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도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다음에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 규정한 서류는 그 명의인 주소에만, 우리가 재무회계에서도 살펴봤지만 뭐뭐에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요거는 좀 잘못됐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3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정보통신망 우리 이제 이메일이라든가 이런 게, 그죠? 홈택스 이런 거에 대한 장애로 납세고지서 전자송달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교부에 의해서만 송달할 수 있다. 그죠? 역시 이렇게 만자가 들어가면 좀 잘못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답은 이제 손쉽게 4번이라고 하는 것을 찾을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여기 서류 송달에 대한 효력은 원칙이 뭐다? 도달주의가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발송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그거를 수령을 해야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원칙적으로는 도달주의에 의한다. 원칙적으로는 도달주의에 의한다. 이런 뜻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나와있죠. 국세기본 또는 세법에 규정한 서류는 명의인의 주소도 되고요. 집 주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영업소, 사무실 같은데 이런 데를 얘기한다. 그러니까 누가 사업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집에 찾아갔는데 뭐 연락도 안 되고 한다. 그럴 땐 뭐예요? 회사로 가자. 그죠? 회사 같은 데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주소라든가 영업소 또는 사무소 등에 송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니까 여기 주소지만 가능하냐? 그렇지는 않다. 여기 그 명의인의 주소에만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소, 거소, 영업소, 사무소 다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자통신망 장애로 전자송달이 불가능하다. 여기 교부한다. 교부는 뭐냐? 공무원이 직접 가서 전달해주는 이런 걸 우리가 교부한다. 또는 우편에 의해서 우리 등기 같은 거니까 사실은 우체부 아저씨가 이제 대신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만자가 잘못됐다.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교부에 의해서만 송달할 수 있다. 아니다. 답은 이제 4번이 되는데 납세고지서를 송달받아야 할 자의 주소를 주민등록표에 의해서 확인할 수 없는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주민등록이 제대로 안 돼 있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 어디 사는지 이런 게 잘 안 돼 있는 사람들. 이런 경우에는 뭐냐, 공고한 날로부터 14일이 지나면 서류 송달이 된 걸로 본다. 이런 뜻입니다. 자, 아무튼 41번은 서류의 송달 꼭 제목을 기억하시고 시험 문제가 여기를 벗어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요 41번 문제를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42번을 보죠. 다음 중 국세 부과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게 뭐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신의성실의 원칙이다. 우리 신의칙이란 말 썼죠. 그죠? 납세자가 그 의무를 이행할 때는 신의에 따라 성실하게 해야 한다는 원칙으로서, 그 다음에 틀렸네요. 그죠? 세무공무원 직무수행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가 아니고 당연히 상호 서로 신의를 지켜야 돼. 서로 신의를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신의를 이제 어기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서로 신의를 지켜라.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공무원도 자기가 뭐라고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그걸 믿고 따를 테니까 당연히 신뢰를 지킬 수 있도록 해야겠다. 답은 이제 1번이 된다. 그러니까 신의성실의 원칙은 쌍방향이다. 양쪽에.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납세자뿐만 아니라 세무 공무원 있죠. 양쪽 다 서로 믿을 수 있는 그런 행동 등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납세자가 믿을 수 없는 행동을 하면 뭐예요? 가산세 같은 걸 막 부과하면 되잖아요. 국가 입장에서는. 근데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근거과세 원칙이죠. 얘는 장부에 의해서 세금 부과해야 된다. 이게 바로 근거과세의 원칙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조세 감면의 사후관리죠. 그러니까 어떤 조건을 충족하면 세금을 감면해 준다. 근데 그때만 살짝 하고 그 뒤에는 충족을 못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청년 등을 이제 뭐 이렇게 채용하게 되면 우리가 일정 금액 법인세를 막 감면해 줘요. 그죠? 채용해서 감면받고 바로 자르고 이런 행동은 안 되죠. 그러니까 몇 년 동안 고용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이라면, 그죠? 그게 바로 조세 감면의 사후 관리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면 실질과세 원칙이죠. 이렇게 조세 평등주 구체만 국세 부과의 원칙이다. 우리 실신근조 다 외우고 있어요. 그죠? 우리 실질과세.
그 근거가, 그죠? 이렇게 이런 거 다 외우고 있으니까 국세 부과의 원칙 잘 기억해 두시면 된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납세자가 그 의무를 이행할 때 신의에 따라 성실하게 한다. 그리고 세무공무원 직무수행에도 적용, 그러니까 쌍방향에 적용된다. 그게 신의 성실이 된다. 그러니까 납세자만 일방적으로, 그건 완전히 우리 종속관계가 되잖아. 그런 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답은 1번이 된다. 그래서 요걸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 문제가 거의 똑같이 나와요. 문제 거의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 국세 부과의 원칙에서 신의 성실은 쌍방향이다. 쌍방향. 요거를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이런 것도 실질과세의 원칙은 국세 부과의 원칙이죠. 세법 적용의 원칙이 아니고 국세 부과의 원칙. 그러니까 국세 부과의 원칙하고 세법 적용의 원칙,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이제 43번을 보겠습니다. 43번. 이거 보시면, 과세 요건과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게 뭐냐? 1번은 이제 과세 요건의 뜻이다. 납세 의무 성립. 이렇게 성립에 필요한 법률상의 요건. 이걸 우리가 과세 요건이라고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세법에 의해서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우리가 납세자, 우리 납세자가 있고 납세 의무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납세자는 뭐냐? 납세 의무자뿐만 아니라 우리 원천징수 의무자 있지, 그죠? 이렇게. 그 원래 원천징수 의무자는 납세 의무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 사람을 납세, 세금을 이제 신고 납부하니까. 아무튼 납세자하고 납세 의무자를 구분해야 된다. 답은 이제 2번이 된다. 읽어보겠습니다. 세법에 의해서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우리가 납세자라고 하지 않고 납세 의무자란 말이에요. 납세 의무자라 한다. 그래서 그림을 좀 살짝 그려보면 요게 이제 납세자라고 하면 그 안에 납세 의무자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원천징수 의무자가 있다. 이것까지 다 합친 걸 우리가 납세자라는 말을 쓰니까 납세자가 더 넓은 범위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는 납세자가 아니고 납세 의무자라고 한다. 그는 납세 의무자라고 한다. 그러니까 납세자와 납세 의무자를 구분하고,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 이런 자리에다 납세자를 썼을 때 그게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에요. 그죠? 납세자와 납세 의무자를 구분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과세 물건에 대한 거죠. 조세 부과의 목표가 되거나 과세의 원인이 되는 소득, 수익, 재산 뭐 등등을 우리가 말하는 얘를 과세 요건, 이렇게 과세 요건 이렇게. 그래서 과세 물건이란 조세 부과 목표가 되거나 과세 원인이 되는 소득, 수익, 재산, 사실행위 등의 조세 객체를 말하며 과세 요건 안에 과세 물건도 들어간다. 그러니까 여기 있죠. 과세 요건. 거기 보면 납세 의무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나? 과세 물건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세율이죠, 세율. 세율은 뭐냐? 과세 한 단위에 대해서 징수하는 조세의 비율. 이거 우리가 세율이란 말을 쓰고, 당연히 과세 요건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과세 요건은 결국 뭐가 들어간다? 납세 의무자, 그다음 과세 물건, 그리고 세율. 이런 것들을 다 뭐라 부른다? 과세 요건이라 부른다. 과세 요건. 문제가 똑같이 나온다고요. 똑같이. 잘 기억해 두시고.
자, 이제 44번 보고 44번. 자, 국세의 환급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환급은 뭐냐? 우리가 세금을 낸 거에 대해서 되돌려 받는 거죠. 왜 되돌려 받아요? 너무 많이 냈다는 뜻. 그렇죠? 또는 이중으로 냈거나 이러면 이거를 환급해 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죠. 국세 환급금이란 납세 의무자가 국세 및 강제징수 납부한 금액 중 잘못, 우리 오납이라는 말, 그죠? 하거나 또는 초과해서 납부한 금액이 있거나 또는 세법에 따라 우리 매입세 공제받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환급해야 될 환급세액이 있을 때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환급을 결정한 그 금액, 그걸 우리가 국세 환급금이라면 국세 환급금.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국세 환급금은 다른 세금과 상계해서 충당하고 남은 잔액을 납세자에게 지급하고, 자, 납세자 국세 환급금에 대한 권리는 이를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10년이 아니고 몇 년이 된다. 이제 5년이 되는 거죠. 연도를 좀 기억하고, 그죠? 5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그러니까 되돌려 받을, 그래서 이제 가끔 이제 뭐예요? 찾아가라. 우리 사실은 은행이 좋은 게 뭐냐면 그냥 예금 잔고로다가 얼마 있는데 막 저도 이제 그 최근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뭐냐면 통장을 하다가 이렇게 이게 뭐 없다고 생각했는데 거기 보니까 돈이 몇십만 원 들어있어요. 그죠? 몇십만 원 들어있어가지고, 그죠? 와이프한테는 얘기 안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아무튼 뭐냐면 그냥 우연치 않게 통장을 했는데, 이 통장이 뭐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그러니까 뭐냐면, 한 15년 전에 했던 거예요. 15년, 그죠? 이렇게. 네, 그런데 이거 뭐지 하고 그냥 그 통장 정리겠죠. 넣어봤더니 <laughs> 돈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아무튼. 네, 그래서 이 은행은 이제 뭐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그거를 이제 없애거나 하지 않는데, 여기 세금 같은 경우에는 누가 환급금 찾아가야 되는데 안 찾아가면 무한정 그냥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국가가 이렇게. 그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되돌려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거를 찾아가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0년이 아니고 이제 기간이 좀 짧다. 이렇게. 그 다음에 국세환급 가산금이죠. 국세환급금을 충당 또는 지급하는 경우 그 국세환급금에 가산되는 이자 상당액 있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국세환급 가산금이란 말을 쓴다. 이렇게. 아무튼 용어를 좀 기억을 해두시고, 3번에 보시면 기간만 우리 소멸시효 완성되는 거, 환급금에 대한 소멸시효 5년이다. 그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국세환급금이라는 용어를 알고 있어야 돼. 그죠? 내가 세금을 더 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그거를 되돌려 받는다. 또는 정상적으로 냈어요. 이렇게. 하지만 이제 우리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많으면 당연히 뭐 해야 돼요? 환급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우리가 뭐라 한다? 국세환급금이라 한다. 그리고 국세환급금을 줄 때 뭘 준다? 국세환급 가산금이라고 해서 이자 상당액을 준다. 이자 상당액을 준다. 그 다음에 국세를 환급할 때는 혹시 이놈이 세금 체납한 게 있는가를 꼭 봐야 돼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 보여요. 다른 세금과 상계해서 충당하고 남은 잔액을 납세자에게 지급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얘가 체납자한테 뭔가 환급할 게 있어요. 그죠? 그럼 환급 받은 다음에 내야 되는데 안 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른 거랑 상계하고 남은 게 있으면 환급을 해준다. 근데 아무튼 요거 국세 환급금에 대한 소멸시효가 있는데 몇 년이다? 5년이다. 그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45번 보겠습니다. 얘는 법인세법상 사업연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을 이렇게 가장 옳은 게 뭐냐? 사업연도에 대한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법인의 사업연도 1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법령 또는 정관상에서 정하는 회계기간을 우선적으로 정한다. 그 회계기간, 뭐 그거를 이야기한다. 이런 뜻이고, 두 번째 보시면 법령 또는 정관상의 회계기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는 법인의 경우에는 관할세무 신고한 사업연도를 적용한다. 여기까지 맞는데 이 경우 신고에 따라 회계기간이 1년을 초과할 수 있다. 아니죠. 1년을 초과하면 안 된다. 1년을 초과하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사업연도를 변경하려는 법인은 변경하려는 사업연도 종료일 이전 3개월 이내, 3개월 이내 사업연도 변경 신고서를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제출해서 신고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보통 변경할 때는 이제 뭐냐면 법인세 신고하면서 한다. 그러니까 이전이 거기 잘못된 거고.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법인 설립 이전에 발생한 손익은 신설법인 최초 사업연도에 귀속시킬 수 없다가 아니고 최초 이제 사업연도에는 법인 설립 이전에 발생한 손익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최초 사업연도에 얘를 귀속시킬 수 없다가 아니고 얘는 귀속시킬 수 있다. 여기가 이제 뭐냐면 종료일 전이 아니다. 이게 종료일 전이 아니다. 그래서 3번을 잠깐 먼저 볼게요. 사업연도를 변경할 법인은 법인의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가 된다. 그러니까 변경하려는 사업연도 종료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X1년도, X2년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가 여기를 갖다가 변경하려고 한다. 이런 뜻이 이렇게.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표현이 이거죠. 직전 사업연도, 그러니까 변경하려는 사업연도. 그러면 그 전년 사업연도, 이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 그럼 이때가 언제냐면 X1년도 그 법인세 신고할 때, 그 X1년도 법인세 신고할 때, 저 앞으로 이제 사업연도 좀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1월 1일부터 뭐 12월 31일까지인데 그러지 말고 저는 7월 달부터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 그러니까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가 된다. 즉 3월 31일까지 변경신고서를 제출해야 된다. 근데 여기는 사업연도를 변경할 법인은 변경하는 사업연도 종료일 이전 3개월. 이렇게 여기때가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 3개월. 그러니까 3월 31일까지 해야지. 여기 이 표현은 뭐냐면 사업연도를 변경할 법인은 변경하는 사업연도 종료일 3개월 전, 변경하려고 하는 사업연도 종료일 3개월 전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9월 30일까지 하냐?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3월 31일까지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법인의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
표현이 좀 어려웠죠. 그죠? 그래서 3번도 여기가 틀렸다. 그래서 답은 이제 1번이 된다. 답은 그래서 1번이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 동그라미 2번을 보시면 동그라미 2번부터 보겠습니다. 법령 또는 정관상에 회계기간이 규정되어 있으면은 이제 그거를 우선적으로 적용한다. 여기 보세요. 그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법령 또는 정관상에서 정하는 회계기간이 이제 1순위가 되고, 만약에 그게 없으면은 세무서장한테 내가 세금을 신고할 때 그때 나의 사업연도를 이제 얼마다라고 이제 적는데 그거를 이제 그 다음 순서로 한다. 그것까지 맞는데 뭐가 틀렸냐면 1년을 초과하면 안 된다. 초과할 수 있다가 안 되고 초과하면 안 된다. 그리고 초과할 수 있는 경우가 뭐냐면 이거 법인 설립 이전에 발생한 손익을 신설법인 최초 사업연도에 귀속시킬 수 있는 거죠. 이거를 귀속시킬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없다가 아니고 귀속시킬 수 있다. 그리고 제일 어려운 게 여기 3번 지문이에요. 사업연도 변경하려는 법인은 변경하려는 사업연도 종료일 전 3월이 아니고 뭐냐면 그 법인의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3개월 이내다. 표현이 좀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45번은 사업연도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 된다. 45번 보시고. 자, 이제 46번을 보겠습니다. 46번은 손금 불산입 되는 금액이 된, 손금 불산입 되는 금액. 그래서 손금에 산입되는 게 여기 직장 보육 시설 운영비가 있다. 그죠? 그러니까 직장이 요새는 이제 애도 잘 안 낳고 하니까 사실 이제 제일 좋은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세무서 같은 경우에서도 통합청사라고 해서 우리 강남역 있잖아요. 강남역에 가보시면 이제 거기 세무서가 세 개가 같이 묶여져 있어요. 뭐냐면 삼성세무서하고 서초세무서하고 역삼세무서 이 세 군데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보통 통합청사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세무서가 좋은 이유가 뭐냐. 여기가 요 건물, 이게 세 개 세무서 있다 보니까 엄청 크잖아요. 여기 안에 이제 뭐냐면 애들 보육실, 유치원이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여자 이제 세무 공무원이라면 이제 자기가 출근하면서 또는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출근하면서 애를 맡기고 퇴근할 때 데리고 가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인기가 아주 제일 많다. 근데 아무튼 직장 보육시설 운영비, 요거 당연히 경비 처리가 되어야 한다. 경비 처리가 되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유형자산 수선비 있죠? 당연히 수선비 별말 없으니까 이렇게 당연히 경비 처리가 된다. 그러면 경비 처리가 안 되는 건 당연히 여기 있죠. 주활차. 이건 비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폐수 배출하다 걸린 거예요. 그렇죠? 폐수 배출 부담금. 이런 거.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데 대표이사한테 지급한 퇴직금인데 여기 한도가 쉽게 말하면 법상 규정은 1200인데 1500. 그러면 임원 퇴직금 한도 초과액이죠. 손금물산에 여기 300만 원. 그래서 300에 300, 650에서 100을 더하니까 750이 되더라.
답은 이제 1번이 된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말로 하는 게 더 어려워, 이렇게. 그래서 여기 계산 문제 쉽죠? 손금 불산입되는 항목. 그래서 일단 주할차. 이렇게 얘는 쉽게 말하면 비용이 아니에요. 자본거래니까. 그 다음에 대표이사인데 이건 뭐냐? 임원퇴직금 한도 초과액. 이렇게. 그리고 폐수 배출 부담금. 이 항목들을 좀 외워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시험에는 거의 항목들이 유사한 것들이 계속 반복됩니다. 반복. 이걸 기억하시고. 그 얘기는 거꾸로. 직장, 보육시설 운영비라든가 유형자산 수선비는 다 손금에 산입된다. 손금 항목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7번 같은 게 조금 이제 어려워요. 47번이 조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게 입금 불산입 항목인데 성격이 다른 게 뭐냐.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이렇게 중요하냐. 근데 항상 이런 거의 답은 이월 입금이에요. 얘는 이중과세 방지예요. 그러니까 얘만 유일한 목적. 얘는 이중과세 방지. 이중과세 방지. 그럼 이월 입금의 뜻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내가 X1년도에 외상으로 매출합니다. 그리고 X2년도에 현금 회수할 때 이제 수익을 잡았어요. 매출을 잡았어요. 그러면 X1년도 외상 매출할 때 입금 산입을 잡는다고 했지. 입금 산입. 이렇게 입금산 유보 이런 식으로 외상 매출 누락했을 때 요거를 이제 잡는다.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내가 회계상은 이제 수익을 안 잡았지만 세무 조정을 통해서 잡은 거예요. 이렇게 입금에 산입한 거예요. 근데 X년도 얘를 현금 회수할 때 이제 매출을 잡죠. 그러면 세금을 두 번 내는 셈 아니에요. 그래서 빼줘야 된다. 입금불 산입한다. 그래서 여기 이월 입금 유일해. 이월 입금이 이중과세를 방지하는 거다. 나머지는 다 자본 충실화의 목적이 있다. 나머지는 다 자본 충실화 목적이 된다. 뭐 감자 차익이라든가 합병 차익, 뭐 자산 수증이익, 이월 결손 보존에 충당된 금액, 걔네들을 입금불 산입하는데 얘네들은 자본을 좀 플러스로 좀 잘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가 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이월 입금을 기억해야 돼요. 얘만 뭐라? 이중과세를 방지한다. 이월 입금이란 말이 사실은 대단히 어려운 표현이에요. 이월 입금이 대단히 어렵다. 아무튼 여기 47번이고요. 자, 48번은 뭐냐? 손금 불산입 항목으로 올바르지 않은 게 뭐냐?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뭐냐? 그럼 다음 중 손금에 산입되는 것은? 답이 4번이다. 왜냐면 얘는 저가법으로 신고했으니까 재고평가 손실 인정된다. 그래서 답이 4번이 된다. 나머지는 다 뭐냐? 손금 불산입 항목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잉여금 처분 비용이 아니다. 이런 뜻이 잉여금 처분 항목. 자, 그 다음에 강제징수비라든가 여기 보시면 벌금 같은 거 당연히 경비 처리가 안 되겠죠. 손금 불산입 항목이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재고자산은 뭐냐? 저가법이 선택사항이에요. 그러니까 회계랑 달라요. 회계는 재고자산 저가법이 강제사항이지만 세법은 강제사항이 아니다. 즉 원가법하고 저가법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재고자산 저가법을 신고했으니까 평가손실을 기록하는 게 가능하다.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 저가법을 신고 안 해요. 그럼 재고평가손실이 인정이 안 돼요. 어느 경우만 인정되냐면 파손, 부패 있죠. 그 사유만 인정된다. 그 사유만, 그게 이제 회계랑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재고자산을 원가법을 하면 재고자산 평가손 인정 안 돼. 하지만 파손 부패의 사유다. 그런 경우에는 저가법 쓰는 것, 즉 평가손실을 인정한다. 48번도 간략하게 이런 것들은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49번 문제를 보죠. 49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49번 문제. 자, 49번은 세무조정인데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기예금 미수이자. 이름을 꼭 기억해 보세요. 정기예금 미수이자. 얘는 입금불산입을 해야 돼요. 입금산입이야. 입금불산입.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유보가 된다. 자, 그래서 얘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뭐냐면 21기예요. 21기. 그래서 언제냐면 7월 1일이죠. 항상 이렇게 나와요. 7월 1일. 이때부터 내년도 6월 30일까지예요. 그래서 여기 1년 만기고 이때 40억을 이때 받는다고요. 그럼 여기 20억, 여기 20억이죠. 미수이자잖아요. 여기 20억. 답은 2번이 된다. 답은 2번이 된다. 답은 2번. 됐나요? 그래서 얘는 이제 뭐 때문에 그러냐면 원천징수 제도를 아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은행은 소득을 지급할 때 이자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 14%로 원천징수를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회사가 미수이자를 기록하면 이걸 뺀 나머지만 원천징수해야 돼요. 왜냐면 얘는 미수이자를 했다는 얘기는 미수이자 이자 수익하면서 세금 법인세를 낸 거예요. 근데 만약에 미수이자 안 하면 40억에 대해서 원천징수해야 돼요. 그럼 과연 그게 가능하냐? 그래서 그냥 세법 뭐냐? 여기 40억에 대해서 다 원천징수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20억을 입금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정기예금 미수이자예요. 정기예금 미수이자가 된다. 어렵진 않죠. 그래서 지금 요 내용을 머릿속에 잘 숙지를 해두시면 돼요. 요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내가 40억을 지급해, 은행이. 하지만 미수이자니까 20억, 20억이죠. 요 20억을 얘기해. 그걸 입금을 산입한다. 입금을 산입, 여기 입금에 산입하죠. 그러니까 회사는 발생주의니까 20억, 20억이에요. 세법은 0대 40억이에요. 손익 귀속 시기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20을 뺀 다음에 20을 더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우리 이연법인세 회계 시간에. 그럼 이연법인세 얘는 뭡니까? 지금은 세금이 줄고 나중에 세금이 느는 거잖아. 이렇게. 그렇죠? 정기금 미수이자. 이연법인세 부채. 기억하시고. 자, 다음에 이제 50번도 조금 이제 어렵어. 50번도 조금 어렵다. 그래서 얘는 뭐냐? 임의 변경이에요. 제목이. 임의 변경. 자, 뭐냐 재고자산 평가 방법을 총평균법으로 당초 신고했는데 얘를 임의 변경해서 뭐냐면 평가 방법 변경 신고하지 않고 그냥 바로 후입선출법으로 신고했다. 그러면 회사가 요걸로 신고해. 후입선출법. 그럼 당초 신고한 총평균법하고 선입선출법 중에 큰 걸로 평가한다. 그러니까 총평균법하고 선입 중에 max 큰 거. 그럼 선입이 크잖아요. 그러면 얘를 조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회사는 900 했지만 1200 되니까 300만큼 입금산입 유보한다. 그렇죠? 그래서 입금산입, 손금산입이 아니고 재고자산 평가 감이에요. 300만 원. 답은 2번이 된다. 답은 2번 된다. 이렇게 나와있죠. 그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가 뭐냐면 임의 변경이, 임의 변경. 그래서 원래는 총평균법을 했는데 회사 원래는 총평균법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가 뭘로 했냐면 후입선출법을 했죠. 그러면 이 후입선출법하고 당초 신고한 거하고 선입선출법 중에 큰 거, 당초 신고한 거하고 선입선출법 중에서 큰 걸로 이제 결정한다. 그러니까 당초에는 뭐예요? 총평균법. 선입은 1200에 둘 중에 큰 거니까 1200으로 한다. 1200. 그래서 얘를 1로 가야 돼요. 그러면 재고자산 증가했죠? 이때 중요한 건 증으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재고자산 평가 차이는 매출원가의 감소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관용적으로 씁니다. 재고자산 평가감, 즉 유보일 때가 평가감이에요. 마이너스 유보일 때가 뭐가 된다? 평가증이 된다. 이름을 꼭 기억하시라. 그래서 이 50번이 조금 어려워요. 50번이 조금 어려워요. 재고자산에. 근데 어차피 우리가 총 5회차분을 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목별로 뭐냐 한 200문제씩 푸는 거예요. 40문제씩 5회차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거 풀면 충분하다. 넘친다.